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순간까지 모든 것을 다 예정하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보내사 저희들을 구원하시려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저희들을 아낌없이 사랑하셨습니다. 아버지, 저희들도 아버지의 사랑으로 주님을 그와 같이 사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각 가정을 허락하시고 축복의 자녀를 주셔서 믿음의 대를 잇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거룩한 성도로 삼아 주심을 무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아버지, 저희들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하여 주님의 한없는 사랑을 받았건만 사랑 없는 자처럼 살아왔고 말씀을 받았건만 믿음 없고 신앙 없는 자처럼 살아왔음을 이 시간 회개하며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도 요한의 고백처럼 눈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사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옵소서. 사랑했어야 했지만 사랑하지 못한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교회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또한 가족과 이웃을 진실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믿음 없고 신앙 없는 저희들 물질 만능주의와 혼합주의 속에서 물질과 명예만을 추구하며 세상적인 믿음, 형식적인 신앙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시며 오직 진리의 말씀 안에서 거하며 오직 예수 안에서 참 신앙으로 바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순전한 믿음과 양심으로 교회 일꾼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청지기의 삶을 살게 하시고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심을 깨닫고 현재의 삶이 축복임을 알게 하옵소서. 지금 내가 소중히 생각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에게는 누구나 약점이 있습니다. 악한 영은 우리의 그 약점만을 공격합니다. 하나님, 악한 영에게서 저희들을 지키시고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시며 교만함으로 패망의 길로 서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구속사적 역사 속에서 룻과 보아스가 만났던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날마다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게 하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저희들 그 소유권이 온전히 아버지의 것이오니 저희들을 주님의 사명자로 구별되게 하시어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와 협력하고 합력하시는 선교사님들을 기도로 또 물질로 후원하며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을 통해 날마다 확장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저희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선교지가 많습니다. 기독교 박해를 받으며 고통과 참담한 현실 속에서도 죽음 앞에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북한 땅의 우리 동족을, 미얀마의 난민과 인도 땅 그리고 동남아의 크리스찬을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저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친히 임재하사 보호하시고 대한민국과 호주 땅도 같은 은혜로 덮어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시드니 강물교회 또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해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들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옵소서. 그 방송을 통해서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준비된 가브리엘 찬양단의 합창을 흠향하여 주옵시고 저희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차고 넘치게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실 하나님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